언더를노려라 스윙하십시오.
10번 홀 후반 파4 285m 오르막 1번 홀 옆홀인데요.
오르막이지만 바람은 감안하세요.
우측을 보고 공략합니다.
스윙하세요.
남은 거리 76m 오르막 봐서 85m 54도로 공략합니다.
레디.
잘 들어갔는데 오르막이라서 백스핀이 약간 있어서 러프까지 내려왔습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
어프로치
레디.
58도로 어프로치를 시도했는데 1m 안쪽에 잘 붙었습니다. 파 찬스.
그대로 퍼팅하세요. 레디. 레디.
파 성공하면서 3언더를 유지합니다.
언더를 노려라 님 스윙하십시오.
1번 파3 145m의 내리막 122m 공략인데요.
오르막이지만 맞바람으로 거리가 짧을 수 있습니다.
맞바람이 있어서 8번 아이언으로 공략해 봅니다.
레디.
터치가 아주 잘 나왔고요. 6m 안쪽에 버디 찬스 만들어냅니다. 버디 찬스.
홀컵 중앙에서 우측 반컵으로 보입니다. 레디. 레디.
나이스 버디. 4언더로 내려갑니다.
언더를 노려라 엘림.
12번 홀 파4 283m 티샷을 준비합니다.
스윙하십시오. 오르막이지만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티샷은 뒷바람도 있어서 3번 우드로 낮게 티를 하고 25mm로 올려놓고 티샷을 합니다. 뒷바람을 타고 벙커를 넘어서 페어웨이에 잘 내려왔습니다. 남은 거리는 84m, 54도 공략 들어갑니다.
잘 붙이시면 퍼팅이 편해요. 레디.
터치가 아주 좋습니다. 방향도 좋아 보이고요. 네, 잘 올라갔습니다. 4m 안쪽에 버디 찬스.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거리는 아주 좋은데 어려운 사이드 브레이크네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레디.
붙였어야 되는데 늘려고 하다 보니까 2.4m 이것도 쉽지 않겠습니다.
홀컵 중앙에서 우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다행히 파퍼 성공하면서 4언더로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언더를 노려라 엘림.
13번 홀 파5 447m.
스윙하십시오. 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어요.
드라이버가 잘 맞으면 2온도 운 좋으면 가능할 듯 합니다.
레디.
높게 띄워서 뒷바람을 태워보려고 티를 50mm로 더 올려놓습니다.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드라이버가. 남은 거리 190m. 우드를 잘 치면은 올라갈 것 같네요.
스윙하세요. 언더를 노려라 엘림. 비거리 통계를 보니 그린에 올릴 수 있겠는데요.
레디.
혹시 3번 우드가 잘 맞으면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짧아도 어프로치가 나을 것 같아서 4번 유틸리티로 공략을 합니다. 너무 잘 맞아서 오히려 떨어진 자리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글 찬스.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봤어요.
넣기보다는 최대한 붙여서 가능하면 버디를 할 수 있게 붙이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레디. 레디. 약간 아쉽네요.
혹시나 하고 이글도 기대를 했었는데 그래도 아주 가까이 잘 붙여놨습니다. 버디 찬스.
버디 찬스. 똑바로 퍼팅하세요.
롱풋을 붙여서 버디 추가. 5언더로 갑니다.
언더를 노려라 엘림.
14번 홀 파3 158m 넉넉하게 보고 6번 아이언 공략 갑니다.
스윙하십시오. 뒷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조금 길어도 퍼팅으로 마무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보이네요.
레디.
너무 잘 맞아서 캐리로 오버가 되네요. 쉽지 않습니다.
퍼팅하실 차례입니다.
완전 제주도 운인데요.
레디.
최대한 붙여서 파를 노려보겠습니다.
잘 붙였어요.
브레이크는 잘 봤는데 좀 많이 길었네요. 파를 만들 수 있을까요?
파 찬스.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두 컵 보세요.
두 번째 퍼팅도 브레이크가 만만치 않습니다.
레디.
운 좋게 파로 막아내고 다음 홀로 갑니다.
언더를 노려라 엘림.
15번 홀 파4 278m.
스윙하십시오. 앞바람 확인하시고 천천히 스윙하세요.
네, 티샷 들어갑니다. 맞바람도 있고 그렇게 멀리 칠 필요가 없어서 3번 우드로 티샷을 공략해 봅니다. 아, 밀렸어요. 아, 이거 죽는 거 아닌가요? 아, 운 좋게 살아있습니다.
러프. 스윙하세요.
자리가 발끝 오르막, 라이도 있고 거리도 좀 있고 맞바람도 있어서 8번 정도로 핀보다 짧게 떨어뜨려서 오르막 펫을 노려봅니다. 아, 아주 좋아요. 공략대로 잘 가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버디 찬스.
버디 찬스. 홀컵 중앙에서 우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지만 그래도 오르막이니까 좀 덜 보고 좀 과감하게 쳐봅니다.
레디.
아, 너무 과감했나요? 아, 너무 조금 봤나봐요. 큰일 났어요. 내리막이에요.
파 찬스. 홀컵 바로 보세요.
버디 노리다가 보기 될 뻔했는데 다행히 파로 막았습니다.
언더를 노려라 엘림.
16번 홀 파5 490m 앞바람이 살짝 있고요.
스윙하십시오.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
티샷 준비합니다.
레디.
티샷이 페어웨이 한가운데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몸에 힘 빼고 천천히 스윙하세요.
세컨샷을 준비합니다.
3번 우드로 좁아지는 구간 초입까지만 쳐봅니다.
골드 탈게요.
깔끔하게 맞춰서 치려다가 우측으로 밀려서 해저드가 돼버렸네요.
스윙하세요.
어차피 two on도 안 되는데 유틸이나 롱아이언으로 갔어도 됐는데 해저드 가니까 후회가 됩니다. 그래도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여기서 잘 붙이면 파찬스. 웨지샷 잘 들어갔어요. 2m 안쪽. 브레이크만 괜찮으면 파도 가능합니다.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보세요.
짧은 펫이 운 좋게 들어가면서 파를 지켜냅니다.
언더를 노려라 1님.
17번 홀, 이제 두 홀 남았습니다.
스윙하십시오. 목표 지점까지 높이 확인하세요.
322m의 파4홀, 약간 내리막 있고요. 해저드가 있어서 잘라가야 하는 홀이기 때문에 3번 우드로 티샷을 합니다.
잘 붙이시면 퍼팅이 편해요.
세컨 113m의 맞바람, 그리고 짧은 거보다 긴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9번 공략합니다. 일단은 버디 찬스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붙여서 파 들어가면 버디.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보세요.
레디.
조금 많이 봤어요. 들어갈 뻔했는데 아쉽습니다. 바로 마무리.
그대로 퍼팅하세요. 살짝 거리 확인하셨어요. 언더를 노려라 엘림.
마지막 18번 홀 파4 276m 내리막이 많이 있는 홀이고요.
스윙하십시오. 내리막이지만 맞바람으로 거리가 짧을 수 있습니다.
지금 맞바람이 살짝 불고 있습니다. 티샷을 준비하는데 티를 살짝 조금 낮게 하고 맞바람을 덜 타게 하기 위해서 티샷을 준비합니다. 잘 맞았고요. 내리막이 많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거리가 많이 났어요. 어프로치 거리.
홀컵에 최대한 붙여보세요. 레디.
보통 어프로치는 58도로 하는데 54도로 30m 정도가 치기 쉬워서 54도로 공략합니다. 흥분했나요? 생크가 났어요. 다행히 죽지는 않았습니다.
거리 확인하시고 스윙하세요. 레디.
30m를 이렇게 잘라가네요. 참 아쉽습니다. 일단 온그린은 시켰고요. 만만치 않은 거리에 파퍼트를 남겨놓습니다. 이걸 넣느냐 마느냐, 5언더로 끝나냐 못 끝나냐, 마지막 퍼팅이 될 것이냐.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레디. 레디.
역시 왼쪽을 덜 봤나 봐요. 파를 못 막아내는군요.
홀컵 바로 보세요. 레디.
보기로 막을 것 같습니다.
보기.
결국 18번의 생크 한 번으로 보기를 기록하면서 4언더로 마무리합니다.
스코어 카드에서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보세요.